마음을 담아 평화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 제목은 죽을 때까지 신실하라입니다. 당분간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날 성도 그리고 그리스도인 교회는 어떠해야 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교회는 서머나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와 더불어 꾸지람을 받지 않고 칭찬만 받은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칭찬만 받을 수 있기를, 우리 교회가 칭찬만 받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먼저 이 말씀을 주신 예수님을 처음과 나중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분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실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이 말씀은 기독교 복음 진리의 핵심을 정리한 것입니다. 편지를 시작하면서 왜 이런 말씀으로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는가? 간단히 말하면 이 말씀은 사도 요한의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임을 강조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쓴 계시이지만 요한의 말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으로 설교하고 있지만 제 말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설교자의 소견이나 사도 요한의 개인적인 주장이라면 조금은 무시하고 외면해도 괜찮겠다 싶지만 하나님의 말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시해도 안 되고 외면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귀 기울여 듣고 온전히 순종해야 되는 생명의 말씀이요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계시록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는 사람, 그 안에 기록된 것을 지키는 사람에게 복이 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먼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겸손히 듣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아니, 성경 말씀 읽고 듣는데 훈련까지 필요하나 물으실지 모르지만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우리 저를 비롯한 우리가 신앙의 성숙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제대로 읽고 듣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우리의 믿음이 생기려면 말씀을 들어야 하는데, 우리가 믿음의 성숙을 이루려면 듣기는 듣되 겸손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해야만 성숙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읽고 듣고 그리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은 서머나 교회를 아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는 그들이 당하고 있는 환난과 궁핍과 유대인들에게 비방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목숨이 위태로울 만큼의 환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죽을 뻔한 경험이 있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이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급물살에 쓸려 갈 뻔했습니다. 예전에 어른들이 그런 말 하지 않았습니까? 깊은 물속에 들어가면 귀신이 발을 잡아당긴다. 느낌이 꼭 그랬습니다. 근데 다행히 제가 온갖 몸부림을 쳐서 이렇게 살아남아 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어느 좀 밤에 길을 가다가, 오래전 얘기입니다. 깡패들을 만나가지고 깡패들이 칼을 제 옆구리에 갖다 대고 저를 끌고 갔었습니다. 죽을게요, 살았게요? 네. 다행히 지금 살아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죽고, 죽을 지경이다, 힘들어 죽겠다, 그 마음도 매우 고통스러운 것 알지만 죽을 뻔한 경험은 차원이 다릅니다. 공포요, 힘겨운 일인데, 서머나 교회는 그 당시 초대교회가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순교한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며 시작할 만큼 순교가 일상처럼 되는 시대에 신앙의 삶을 살았으니 이 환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환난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궁핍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사회 경제적 손해와 핍박을 받아야 했고, 또한 그들은 비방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받은 비방을 보면은 어처구니 없는 비방이에요. 몇 가지만 소개하면, 그 당시에 성찬식을 오해한 사람들이 기독교인은 식인종이라고 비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황제 숭배를 거부한다는 이유로 기독교인들은 반국가 집단이다. 그렇지 않죠. 우리는 황제를 숭배하지 않을 뿐 누구보다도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가정을 파괴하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너무나 억울하고 황당하고 곤혹스러운 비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겨운 어려움에 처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 서머나 교회의 환난과 궁핍과 비방받는 고통스러운 현실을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말씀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세상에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할 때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외롭습니다. 나는 너무너무 힘든데, 나는 실제로 너무 궁핍한데, 나는 몰래 눈물을 감추며 살고 있는데, 사람들은 내가 웃으니까 괜찮은 줄 생각합니다. 멀쩡해 보이니까 멀쩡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숨겼지만 내가 감춰놓은 눈물을 알아채 주기를 바라는데 사람들은 내가 감춰, 감추어 놓은 눈물을 모르거나 모른 척 하고 지나갑니다. 사실은 그것은 참 외롭고 슬프고 때로는 절망적인데, 우리 주님이 나의 힘겨움과 궁핍함과 억울함, 나의 감춰놓은 눈물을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아신다. 주님이 아시면 괜찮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잘 몰라줘도 주님이 아시면 괜찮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일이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주님이 아시면 위로 받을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을 아십니다. 여러분의 힘겨움과 여러분의 궁핍함과 여러분의 눈물을 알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굳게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때로는 사람의 반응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주님이 나를 아시고 주님이 나를 일으키신다라는 사실로 위로받고 이 한 주간도 다시 일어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머나 교회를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뜻밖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뭐냐? 네가 사실은 부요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바로 앞에서 너는 궁핍하고 내가 그 궁핍한 것을 안다고 말씀하신 분이 그 문장이 끝나기도 전에 너는 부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가난하다는 거예요? 부요하다는 거예요? 부요하면 부요하다고만 말하고 가난하면 가난하다고만 말해야지. 너의 궁핍도 안다고 말하고 네가 부요한 자라고도 말하면 도대체 뭐가 맞는 것인가? 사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의 다른 면을 각각 보고 계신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경제적으로는 분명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궁핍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의 궁핍함을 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서머나 교회는 영적으로는 부요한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더 중요한 것을 뒤로 빼서 네가 비록 경제적으로는 가난하지만 영적으로는 네가 부요한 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말씀은 틀린 것도 아니요 모순되는 것도 아니고 관점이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가 다를 수 있다는 것, 우리가 늘 마음속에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헷갈리면 우리가 실수할 수 있고 괜한 고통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흔히 하는 말로 가난한 사람을 못 산다고 표현하는데 그 말은 틀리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이 부정한 방법을 다 동원해서 많은 재산을 쌓았다. 그 사람은 부자이지 잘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 잘 산다고 표현하면 틀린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정직하게 성실하게 땀 흘려 일했는데 가난하다. 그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지 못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 보고 못 산다고 말하면 그거는 큰 신뢰예요. 마찬가지로 서머나 교회가 경제적으로는 궁핍했지만 그 사람을 가난하다고 비하할 필요가 없는 것은 사실은 주님이 보실 때 훨씬 더 중요한 영적 관점에서 이 서머나 교회는 부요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주님은 이 서머나 교회가 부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싶어 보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는 부자이냐 가난한, 가난하냐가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영적으로 부요하냐 영적으로 궁핍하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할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경제적으로도 부유하고 영적으로도 부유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공교로운 것은 우리가 살다 보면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될 상황이 제법 많습니다. 여러분은 둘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쉽지 않지만 경제적으로 가난해도 영적으로 부요한 삶을 살아야죠. 세상적 관점에서는 좀 가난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부요하게 살아야죠. 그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삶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부요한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행복한 삶을 살아야지, 세상 것 가득 차고 있으면 사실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요 불쌍한 사람인 것입니다. 비방에 관해서도 비슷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어요. 비방을 받는다는 것 참 힘든 일입니다. 그것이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가짜 뉴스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죠. 예수님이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를 비방하는 유대 공동체가 사탄의 무리들이다. 엄청나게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떳떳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만히 보면 저만 하더라도 세상의 말에, 인간의 말에 제 마음을 뺏길 때가 제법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의 말을 무시하면 안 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귀는 어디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빼앗기고 있습니까? 이왕 빼앗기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빼앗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 절을 보시면 서머나 교회를 향하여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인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바로 다음에 두려움 투성입니다. 너희 중에 몇 사람이 감옥에 갇힐 것이다. 감옥에 갇혀 고통을 받을 것이다. 잠시 동안 환난을 받게 될 것인데 그 환난은 죽을 수도 있는 환난이다. 아니, 예수님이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겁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거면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돼요? 이제 괜찮아질 거야. 감옥에 갇히는 일은 없을 거야. 환난은 끝나서 좋은 일만 가득할 거야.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이래야 문맥이 맞는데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말해놓고 환난을 당할 거고 감옥에 갇힐 거고 고통을 받을 거고 죽을 수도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곰곰이 생각해 보니 이런 말씀은 여기에만 있는 게 아니고 성경 전체에 이런 비슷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하자면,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닥칠 고난을 숨기지 않습니다. 이 고난을 좀 숨기고 잘 된다 잘 된다 그래야 교회 나갈까 말까 망설이던 사람들도 교회에 나올 텐데, 성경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고난이 많을 거야 라는 말을 너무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이 부분의 새 번역은 모두 핍박을 받으리라. 공동번역은 누구나 핍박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경건하게 신실하게 살려고 하면 모든 사람이 핍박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고까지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을 위해 살면서 핍박을 받는 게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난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기뻐하라. 저는 솔직히 말해서 이 말이 제일 수긍이 안 돼요. 아니, 고난을 당하라는 말까지는 뭐 힘들지만 고개는 끄덕일 수 있겠는데 기뻐하라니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어요? 마치 이 말로 들려요. 막 때리면서 울지 마! 이럴 때 있죠. 울지 마라고 하려면 뭐 해야 돼요? 때리지를 말든가. 아니, 아프게 때리면서 울지 마 그러면 더 눈물이 나죠. 베드로는 고난에 참여하라고만 말하는 게 아니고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도행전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너무나 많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신실하게 살려는 사람은 고난이 선택이 아니고 피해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필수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난을 피해가려고만 하면, 오늘 말씀을 반대로 생각하면 경건과 멀어질 수가 있어요. 진정한 복으로부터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로부터 멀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는 때때로 고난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들이 제가 칼국수를 좋아하는 줄 아는데 사실은 칼국수도 좋아하지만 비빔밥을 좋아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몸에 좋은 것 딱 두 가지예요. 칼국수하고 비빔밥. 딱 두 가지는 아니겠지만. 예. 근데 여러분, 어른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제가 볼 때 비빔밥 그 맛의 정점은 고추장입니다. 어떤 분들이 야, 이미 짜니까 고추장 안 넣어도 돼 라고 하시는데 그분은 모르는 거예요. 비빔밥을 모르거나 저를 모르거나. 여러분, 싱거워서 고추장 넣는 게 아니고 뭐 때문에 넣는 거예요? 그 맛 때문에. 고추장을 넣어야 비로소 비빔밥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아무리 고추장을 넣은 비빔밥을 좋아해도 고추장만 따로 먹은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의 고난은 그 자체는 절대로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고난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저도 행복할 수가 있어요. 누군가가 고난을 당하고 있으면 하나님 저분에게 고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삶의 진정한 가치, 그리스도인의 맛을 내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무엇인가 조금이라도 하려면 우리의 인생에 매운맛이 필요하고 고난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선한 생각과 고난이 어우러졌을 때 참맛을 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피하려고만 할 때 우리는 경건과 참된 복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로부터 멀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에게 현재의 고난이 끝이 아니고 앞으로 더 힘겨운 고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말씀까지 하시느냐? 죽도록 충성하라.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차라리 죽어라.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유혹을 받아 신앙을 버리느니 차라리 죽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무서운 냉혹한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말씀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은 아마도 폴리갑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폴리갑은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습니다. 그가 평생 주님을 위해 살다가 황제 숭배, 우상 숭배를 거절한 이유 때문에 화형에 처할 위기에 처해졌습니다. 그때 그를 회유하는 마지막 말이 네가 한 번만 예수님을 부인하면 살려주겠다.
여러분, 사실 누구라도 죽음은 무서운 거예요. 화형대 위에 서 있다면 일단은 이 죽음에서 벗어나고 싶은 것은 모든 사람의 평범한 생각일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예수님 부인했잖아요. 저주하면서까지 부인했잖아요. 그리고 열두 사도들 다 예수님 부인하고 도망갔던 사람들이에요. 한 번 그런 말 한다고 주님이 날 버리실 것 같지 않고 일단 살고 보자, 그리고 다 잘하면 되지, 그런 생각이 들 텐데 이 폴리갑은 그 한 번을 하지 않고 마지막 이 말을 남겼습니다. 지난 팔십육 년 동안 그분을 섬겼고 그분은 내게 잘못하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어찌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모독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아니, 이분은 도대체 어떤 마음을 가졌길래 이렇게 순교의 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을까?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 팔 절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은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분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말을 좀 설명을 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창조주요, 우리의 심판의 주님이요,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분이요, 부활하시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주신 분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바로 이거예요. 너무나 익숙해서 이 말이 잘 안 다가올 때가 있지만 마음을 차분히 가라앉히고 이 말씀 하나하나를 곱씹어 보면 이것보다 더 중요한 메시지가 우리의 삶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창조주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심판하실 분이에요. 우리는 마지막에 그분 앞에 서서 심판을 받을 거예요. 인간의 가장 큰 함정, 스스로는 빠져나올 수 없는 함정은 죄의 함정입니다. 사실은 죄 때문에 영혼이 시들고 가정이 파괴되고 공동체가 어려운데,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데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어느 것 하나 우리가 가벼이 여길 수가 없는 절대 복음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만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부활과 영생, 이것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것입니까?
사실 어제 밤늦게 오랜 저의 제자에게 한 통의 문자가 왔습니다. 그 형제는 오래도록 일 년에 몇 차례 안부와 감사 인사를 보내는 형제이기 때문에 아, 구정 설인사를 보냈구나, 신정에도 보냈는데 또 문자를 보냈구나 하고 봤더니 이번에는 안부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어제 그 형제의 아버님이 소천하셨다라는 문자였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문자를 받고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시작했는데 언제일지 모르지만 저와 여러분 모두는 어느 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달을 맞이하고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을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바쁘게 살 때 이것저것 옥신각신 살아가고 있을 때에는 잊어버리고 살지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우리 모두의 인생의 종착역은 주님께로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군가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람은 태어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태어나면서 죽어간다. 태어나면서부터 사실은 죽음을 향해 나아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 좀 놓치고 뒤처져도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만은 절대로 놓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 붙잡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여러분의 부모님들, 여러분의 자녀들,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네 가지 신앙 고백만 제대로 믿는다면 용기가 없어서 순교를 못할 뿐이지 어쩌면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지 않는 것이 이상하다 생각될 정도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배반하느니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이 잘 안 되죠. 그러고 보니 저도 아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설교의 제목을 죽도록 충성하라, 그게 이제 성경 본문 자체니까 그렇게 하려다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럴 용기도 없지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예수 믿는다고 순교할 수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폴리갑이 예수님을 부인 안 했을 때 누군가가 죽여줬으니까 순교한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아무리 여러분들이 뭐 강, 광장에 가서 나는 예수 믿는다 소리쳐도 아무도 여러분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순교하기는 어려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이 말씀을 그저 교회 생활 더 열심히 해라, 그렇게 둔갑시킬 수는 없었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죽도록 충성하라는 무슨 의미일까 고민하다가 오늘 제목을 정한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신실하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한번 용기를 내어 순교하는 것이 어쩌면 더 쉬울 수도 있겠다. 내가 죽을 때 그 순간까지 평생을 신실하게 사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순교하는 것보다 더욱 힘든 일이 아닐 수 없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신앙생활 주님 뜻대로 신실하게 살아가려면 여러 가지 고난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려움도 당하고 궁핍함을 선택해야 될 때도 있고 억울한 비방을 받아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그럴듯한 상황과 이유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탄의 공격이 예전 그 어느 때보다도 결코 쉬운 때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신앙생활 제대로 하기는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멈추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실족하지 말고 유혹에 빠져 넘어지지 말고 주님 앞에서는 그 순간까지 신실하게 살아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